하단 청소할 때는 칫솔로 이렇게 털어주세요. 에어로 부시면 절대 안됩니다. 참고하세요. 이번엔 아이폰15프로 모델을 모셨습니다. 특별한 지금 고장은 없는 상태예요. 네. 방문을 주신 이유는 고장이 나서 오신 건 아니고, 후면 쪽을 예전에 교체받은 적이 있었던 수리 이력을 가지고 있는데, 후면 쪽에 약간 조금 뭔가 자국이 있다. 그리고 흔들었을 때 뭔가 흔들리는 소리가 난다. 이런 부분 때문에 조금 고장이 날 것 같아서 미리 점검을 하고자 방문을 주셨습니다. 이런 경우는 조금 드문 경우긴 한데, 이쪽 부분에 뭔가 이렇게 찍혀 있는 듯한, 잘 보이지는 않으실 거예요. 아마 보이세요? 외부에서 찍힌 게 아니라 내부 쪽에서 뭔가 좀 희한하게 찍힌 것 같은데 한번 봐야 되겠죠 뭐. 일단은 보안 나사를 분리를 하고요. 액정부터 분리를 해서 어떤 부분이 흔들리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아마도 배터리 부분이 흔들릴 가능성이 좀 높고, 근데 후면 교체를 했으면은 배터리랑 관련이 없을 텐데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 디스플레이를 분리를 했는데 예상대로 배터리 쪽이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흔들리지는 않는데 이렇게 약간 swelling 현상이 약간 보이고요. 이게 맞닿아서, 액정 부분과 맞닿아서 지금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보이네요. 좀 이상한데 잠깐 전원을 켜서 부팅을 시켜보겠습니다. 배터리 효율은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88%로 컨디션은 좋은 상태이긴 한데, 배터리가 흔들리면서 액정과 맞닿아서 좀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부분적으로 보입니다. 우선 지금 분해를 하면서 보니까 과거에 액체 유입이 됐던 흔적이 있고요. 후면만 교체를 받은 건 아니네요. 일단 배터리 부분을 좀 탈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조금 그렇지. 네, 이럴 줄 알았지. 네, 그렇죠. 마감재가 없죠. 네, 배터리 마감재가 없습니다. 보면은 미들 프레임 쪽에 저렇게 양면 마감재 테이프로 붙여놨어요. 그러니까 배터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죠. 이 부분 때문에 배터리가 흔들리면서 충격이 계속 발생을 했을 거고, 그것 때문에 배터리가 swelling 현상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이 배터리는 그냥 사용을 해도 되긴 하지만 또 언제 부풀어 오를지 모르기 때문에 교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의견 사용자분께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양면 테이프들은 다 제거를 할게요. 일단 액정을 분리를 해서 보면은 이 배터리가 맞닿았던 부분들이 이렇게 흔적들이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배터리는 교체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쪽 부분, 여기, 여기. 네, 아무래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배터리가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쪽 부분이 이렇게 닿는 거고, 이렇게 맞닿은 거죠. 그리고 반짝반짝 거려요. 그쪽 맞닿은 부분이. 추후에 또 배터리가 부풀어 오를 수 있으니까 이거는 좀 말씀을 드리고, 보니까 이게 후면도 교체하면서 미들 프레임을 한번 교체를 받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쪽 무선 충전 패드 쪽이 조금 떠 있네요. 일단 깨끗하게 클리닝하고, 이쪽 부분 마감재도 또 제거를 해야 돼서 마감재 제거하는 작업까지 한 번에 쭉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빠르게 해볼게요. 어떻게 해요? 치타보다 빠르게!
와우.
일단 마감재 제거는 완료했고요. 후면 쪽을 보면 이쪽에 약간 이렇게 뭔가 보이세요? 뭔가 자국 같은 게 있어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전면으로 봐도 그렇고 후면으로 봐도 그렇고, 일단 후면 유리를 분리해 가지고 좀 확인을 해보는 작업을 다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후면 쪽 분리를 했는데 후면 쪽에는 미들 프레임 쪽에는 뭐 큰 이슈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무선 충전 패드 흔들거리는 것도 확인을 좀 이따 해볼 거예요. 요것도 마감재 제거 작업 또 진행을 해볼게요. 오늘 제대로 제거 작업하네요. 빠르게 해볼게요. 깨끗하게 제거를 했고요. 일단은 아까 무선 충전 패드 좀 이상했던 부분이 있는데 그쪽 부분도 작업을 할 거고요. 마이크 부분 청소할 적에는 먼지가 굉장히 많은데 요 청소할 적에는 집에서 안 쓰는 칫솔 같은 걸로 그냥 이렇게 털어주시면 됩니다. 네. 바람 불어넣거나 하면은 마이크가 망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칫솔 같은 걸로 그냥 털어주세요. 이렇게 깨끗하게 털어줍니다. 점점 깨끗해지죠. 간혹 위에 바람 불어가지고 마이크 망가져가지고 오시는 분들 계세요. 에어로 청소하신다고 막 그러셔가지고 <laughs> 그런 경우에는 또 마이크 모듈 교체 따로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청소할 때는 이렇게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무선 충전 패드를 한번 볼게요. 아까 전에 조금 이상하게 되어 있어서 그 위치가 좀 안 맞을 수도 있어서 그 위치만 좀 교정하는 작업을 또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수리대를 일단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실제 현장 수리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지금 한번 후면 쪽에 무선 충전 패드를 분리를 해봤는데 좀 간격이 안 맞아서 요 간격도 한번 같이 조정을 해 보겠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쪽에 조금 이제 마감재가 좀 손상이 돼서 캡톤 테이프를 이용해서 열 마감 처리를 했고요. 잘 맞는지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우선 후면 쪽을 먼저 해야 되나? 일단 후면 쪽을 먼저 장착을 할게요. 일단 액정 분리를 하고 후면 쪽 장착을 하고, 네, 그리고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쭉 진행해 볼게요.
우선 후면 쪽을 다시 마감재를 부착하고 조립을 했고요. 지금 카메라 부분도 깨끗이 클리닝하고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무선 충전 패드가 정확히 붙어가지고, 네. 이게 유격이 생겨서 단차가 생기면 또 배터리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쪽 부분은 지금 좀 약간 떠 있네요. 살짝 여기가 왜 이러지? 카메라를 조립하지 않았을 땐 정확히 조립이 돼 있었는데 살짝 지금 떠 있는 게 육안으로 확인이 되거든요. 뭐지? 잠시만요. 카메라를 다시 한번 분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고정 스크류를 해제하니까 다시 정확히 조립이 됐어요. 아, 뭔지 알겠다. 이 후면 카메라 모듈 쪽에 고정하는 고정 스크류가 3개 들어가는데 이것들이 길이가 다 달라요. 그래서 아까 제가 분해할 적에는 그대로 분해한 대로 다시 조립을 했는데 이게 고정 스크류가 바뀌었나 봅니다. 길이가 틀리거든요. 길이가 다르니까 그럼 아까 그 부분도 스크류가 맞닿아서 생긴 자국이네요. 네. 고정 스크류 위치를 다시 확인을 해서 조립을 하고 있고요. 제일 긴 게 이제 맨 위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제일 긴 게 우측에 들어가 있어서, 아, 제일 긴 게 밑에 들어가야 되는데 우측에 들어가 있어서, 네, 정확히 조립이 되네요. 맞네. 완벽합니다. 네. 아, 그게 고정 스크류 때문에 그렇게 되는구나. 꽉 조립을 해도, 네, 완벽하게 잘 붙었습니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수리대를 정리하고 또 이제 디스플레이 마감재 도포하고 조립해야죠. 그리고 아까 상담 중에 이제 배터리도 교체하기로 하셨거든요. 그래서 배터리 교체 작업까지 한번 쭉 하겠습니다. 해당 수리는 공식 인증 수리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배터리는 조립 상태 아주 좋아요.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요? 치타보다 빠르게. 와우.
네, 이제 대장정의 마무리가 되었고요. 항상 부품 교체한 다음에 서비스 기록 상태 확인을 해 봐야겠죠. 공식 인증 수리로 진행을 한 거기 때문에 부품 서비스 기록을 보면 이렇게 배터리가 정품, 부품 기록이 됩니다. 이제 조립 마무리하고 압축 작업 진행해서 안전하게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리하는 시간보다 마감재 제거하고 원인 찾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네요. 네, 꼼꼼하게 점검을 해서 잘 돼서 다행입니다. 마지막 멘트 하겠습니다. MRT 주세요. 고장은 없지만 고장이 날 것 같아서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방문하신 아이폰15프로 모델을 모셨습니다. 사용자분은 후면 파손으로 수리를 받은 이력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제품을 확인한 결과 침수가 되었고 미들 프레임과 후면 유리를 교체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 사용자가 다 알 수는 없지. 그럼 이해해야지. 그럼 그렇지. 해당 제품은 기존 수리업체에서 배터리 마감재 누락 문제로 swelling 초기 현상 발생, 이미 디스플레이 전면에 맞닿아 문제가 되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후면 카메라 고정 스크류 오조립으로 후면 유리에는 스크류 자국이 난 거 이거 어쩔 거야? 다 들떴어. 쉽게 말해서 이건 배터리 교체 수리인데 점검 시간하고 마감 작업 시간만 2시간 30분이 넘게 걸렸다는 거예요. 이거 배터리 교체 비용만 받고 하긴 좀 그렇다. 그지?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